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동짓날 팥죽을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볼게요. 요 양은 햇팥으로 두 컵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람수는 삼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이제 팥을 씻을게요. 어, 이거는, 이게 뜨는 거 있죠? 이런 거는 건져내셔야 돼요. 요거는 팥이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팥이 정말 상태가 좋네요. 뜨는 게 별로 없어요. 팥죽을 드시면 생목이 올라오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약간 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 넣어서 팥을 오 분 정도 삶아줄 거예요. 이 오 분은 끓고 나서 오 분입니다. 끓죠? 요때부터 오 분 동안 삶아주세요. 이제 오 분이 지났어요. 끌게요. 요거를 찬물에 한번 헹굴게요. 팥을 한 시간 정도 삶아야 돼요. 그래서 팥물을 부어줄게요. 팥물은 얼마 부었냐면 이 리터 부었습니다. 팥을 어떻게 삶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처음에 막 센 불로 하세요. 그러면 팥이 막 끓어올라요. 그러면 요, 그때 또 중불로 줄이신 다음에 뚜껑을 덮고 은근하게 한 시간 정도 삶아주시면 되는데 집에 따라 화력이 좀 다를 수 있어요. 팥을 끓여봤다가 이렇게 제가 이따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해서 문드러질 때까지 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팥죽에 들어갈 새알을 만들게요. 저는 떡집에서 사왔어요. 이거 찹쌀가루랑 맵쌀가루입니다. 이거 살 데가 없으면 찹쌀을 갖다가 물에 불려갖고 물기를 꼭 뺀 다음에 믹서로 갈면 돼요. 그럼 가루가 됩니다. 이거 한 컵 한 컵 사용할게요. 맵쌀가루, 찹쌀가루 한 컵입니다. 여기 이 반죽을 해야 돼서 제가 뜨거운 물을 준비했습니다. 백 밀리리터예요. 소금을 한 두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소금물을 잘 이렇게 풀어갖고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이거 질게 하면 안 돼요. 저는 가루가 습식이라서 물은 세 스푼만 넣습니다. 팥 삶는 동안 이렇게 비누에 넣어서 놔두세요. 좀 더 쫀득쫀득해져요.
<laughs> 이, 이, 여기로 됐습니다. 아, 어디 한번 볼까요? 팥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자, 끌게요. 아, 뜨거라. <laughs> 팥이 이렇게 막 다 익혀질 정도로 잘 익었습니다. 팥을 싹 가는 것보다 잘 삶은 팥이 중간중간 있으면 그것도 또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국자 이렇게 건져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식히세요. 팥 별로 없는 것 같죠? 이 정도만 해도 한 사 인 가족이 한 두 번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이에요. 팥물이 식는 동안 새알을 빚을게요. 새알이 나이 숫자만큼 먹는 거라는데 나이 든 사람들은 어떡해. <laughs> 정말 메추리알 같네. <laughs> 또 팥죽에 쌀 같은 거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즉석밥을 이용하시면 돼요. 즉석밥을 돌리지 말고요. 그냥 생으로 이렇게 뜯으셔 갖고요. 아이고, 물에다 한번 헹구세요. 그냥 이렇게 하면 밥이 퍼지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어제서 배웠는데 이 상태로 놓고 이제 이따가 끓일 때 넣으시면 돼요. 신통하죠. 팥죽에 이 새알만 넣으셔도 되고요. 밥까지 이렇게 또 넣으셔도 되고, 또 한 가지 더 맛있는 거, 집에 혹시 맛밤 있으시면 요것도 넣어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이거 저 선전 아니에요. <laughs> 시판되는 거 중에서 팥죽에 이렇게 밥 넣어서 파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보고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laughs> 제 간단한 방법으로 오늘은 믹서기에 갈아서 할 겁니다.
건더기 많아요?
아니요, 이 팥물 넣어야죠. 이 집집마다 화력이 달라서 나머지 팥 삶고 나머지 물 남은 게 좀 다를 거예요. 이게 물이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한 이게 이백 밀리리터 정도 남았다 그러면은 저는 삼백 밀리리터 물을 그냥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물이 너무 없으면 좀 걸쭉해요. 팥죽 썼을 때. 아주 곱게 갈아주세요. 팥죽 끓을 그릇에다가 거름망 하나 올려놓으세요. 그다음에 요거를 부셔갖고 체에 껍질 고운 것까지 다 이렇게 이제 걸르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보면 이게 조금 너무 좀 돼요. 그렇죠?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laughs> 이렇게 했을 때 좀 너무 되직하다는 느낌 말고 이제 끓이면 더 뻑뻑해지니까요. 약간 더 이거보다는 조금 더 흐르는 듯한 느낌. 이건 지금 이미 다 끓여서 죽된 느낌이 나잖아요. 네, 요건 좀 알아서 조절하세요. 여기다 물 한 이백 밀리리터 더 넣을게요. 믹서기에 있는 것까지 다 헹궈서.
보이시나요? 아까보다는 점도가 조금 붉은 느낌이 나죠? 좀 출렁거린다 그러나 물이? 음. <laughs> 약간 좀 뻑뻑하고요. 이제 끓이면 끝입니다. 여기다가 밥을 넣으세요. 밥은 처음부터 넣으시는 거예요. 이제 죽이 풀떡풀떡 끓기 시작하죠. 요때 옹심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팥 건져 놓은 거 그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간 이제 싱겁습니다. 그래서 소금 간을 해주는데, 소금 이건 짜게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살짝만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 티스푼 요 정도로만 넣어주세요. 이게 이제 팥 앙금이 눌러붙어요. 그러니까 잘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새알만 뜨면은 끝입니다. <laughs> 그렇게 오래 많이 젓지 않으셔도 돼요.
새알 뜰 때까지 저어.
예, 새알만 익으면 끝이에요. 이미 팥은 다 익은 거잖아요. 어. 떡이 익, 아, 뜨거워.
어, 뜨.
응. 또 이쪽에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떴다, 떴다.
응, 떠, 떴다. 야, 떡, 뜨, 이게 끓여.
이게 안 좋으니까 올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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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새알심이 이렇게 동동동동 떴습니다. 요게 기호에 따라 꿀 넣어서 드셔도 되고, 설탕 넣어서 드셔도 되고, 소금도 더 가감하셔도 되고, 그리고 아, 아, 빼먹었네요. 아까 맛밤 제가 설명했죠? 요것도 같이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새알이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동동 뜬 게 정말 새알 같네요. 이렇게 팥죽 끓이면 드시는 분이 너무 깜짝 놀랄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laughs> 그리고 믹서기로 제가 이번에 간단하게 했습니다. 꼭 한번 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